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영상 두 개입니다. 1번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다. 야, 아니, 니가 있잖아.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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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가 있잖아. 니가. 아니, 니가 있잖아. 니가.
아니, 니가 있잖아.
삐. 2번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. 차야지. 뻥 뻥. 어? 어?
헤이 헤이 헤이.
어? 어떻게 해야 할까? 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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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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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.
<laughs> 아주 잘 잡았다. 냉장고에 넣어두고 말려가지고 나중에 먹어야지.
삐리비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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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리비림.
이제 사냥을 가볼까?
잠시 후. 왜? 왜? 왜?
아, 오늘 고기를 두 개나 잡았다. 이거는 한 개 냉장고에 넣어, 이것도 냉장고에 넣어두고, 그때 냉장고에 넣어둔 걸 먹어야지. 어, 뭐야? 아니, 없어 왜? 아, 그때
등이 살짝 열려 있었나? 띠리디리 띠리디리.
야, 이제 제대로 줄 거야. 진짜 내가 아까운 고기. 아, 진짜 화가 나, 화가 나. 거꾸로 했잖아.
삐. 끝.